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 번째 신쿠키 오징어 먹물맛 쿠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난 그냥 힘없고 작은 쿠키야. 기억이 안 나.
스킬을 보시면 심해에 거대 오징어가 나타나 다리로 빠르게 적을 난사해 넓은 범위에 강력한 피해를 여러 번 입힌다 라고 적혀 있는데요. 타수를 정확하게 확인을 못하겠는데 타타타타탁 탁 이렇게 6회에서 8회 사이로 치는 것 같습니다. 타수가 기입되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이건 조금 아쉽습니다. 범위는 상당히 넓어 보이고요. 1렙 기준 1회 피해량이 35%입니다. 쿨타임은 16초로 빠른 스킬 쿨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. 토핑 같은 경우에는 라즈베리 아니면 초콜릿 둘 중 하나를 가거나 짬뽕 토핑을 사용할 것 같아요. 쿨이 길어서 쿨타임을 충분히 챙겨줘야 밥값을 할 것 같습니다. 육성했을 때 데미지가 블랙레이즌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준수하다면 아레나 용쿠덱에서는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긴 해요. 이외에 다른 아레나 조합에서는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토벌전에서도 마찬가지로 사용할 자리는 없을 것 같고요. 물론 5성 60렙을 못 찍어봐서 연구를 하기 전에는 모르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육성을 쉬어가는 쿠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쿠키입니다. 왜냐면은 이 친구 뽑는데도 스페셜로 나온 게 아닌 무화과처럼 이제 이벤트 창에서 뽑아야 해가지고 육성하시는데 소과금 유저분들은 키우기도 어렵고 마일리지 영웅석 출시까지 존버가 답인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